안녕하세요. 감귤 깜찍이 사노롱입니다. 오늘은 오프닝이 없어요. 왜냐하면 원래 찍을 예정이었던 영상이 펑크가 났기 때문이에요. 바로 들어갈게요. 실온에 말랑해진 무염버터를 아빠 수저로 이렇게 듬뿍
떨어져라 이놈아! 허이 허이!
하나, 둘, 그리고 이만큼 셋, 주걱으로 꼼꼼하게 뭉개줍니다. 미리 꺼내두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될 거예요. 흑설탕 100g을 준비합니다. 종이컵 한 컵보다 살짝 모자란 양이에요. 아빠 수저로 듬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기 스푼으로 소금 반 스푼을 넣어주시고 shake shake 해주세요. 옅은 밀크커피색이 되고 설탕의 사각거림이 없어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계란 하나 톡톡 shake shake 해주세요. 계란이 너무 차가우면 순두부처럼 분리될 수 있으니 계란도 실온에 미리 꺼내뒀다가 쓰시면 좋아요. 중력분 100g과 베이킹소다 2g을 채 쳐줄 거예요. 중력분을 아빠 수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베이킹소다 티스푼에 평평하게 하나, 둘 넣어주시고 채를 쳐주세요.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주걱을 세로로 세워서 샵 모양으로 섞어주세요. 반죽 덩어리를 대충 반으로 나눠주시고 티스푼 가득 코코아 파우더를 담으면 딱 2g이니까 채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푼 넣어주시고 채를 쳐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걱을 세워서 shake shake 해서 준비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반죽이 완성되었다면 종이컵 가득 아몬드 100g과 초코칩 100g을 준비합니다. 숟가락 계량도 해드릴게요. 아빠 숟가락 가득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저를 넣어주시고 바닐라 반죽에 나머지를 넣어주세요. 통 아몬드는 도마에 올려줍니다. 칼로 대충 아몬드를 조각내줍니다.
오븐에 따로 구워서 준비해주시면 더 맛있을 거예요. 절반은 바닐라 반죽에 주르륵 부어주시고 절반은 초코 반죽에 부어주세요. 그리고 가능한 짧은 시간 대충 shake shake 섞어줍니다. 바닐라 반죽도 이렇게 설렁설렁 반죽에 초코와 아몬드를 붙여주는 느낌으로 대충 섞어주세요. 찹, 찹, 찹. 이제 종일 호일 위에 반죽을 올려줄 건데요. 저는 집에 미니 스쿱이 있어서 스쿱으로 떴지만 한 수저씩 떠주셔도 됩니다. 에어프라이어에 170도로 10분, 뒤집어서 5분 구워주세요. 짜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진 쿠키가 완성됩니다. 식힘망에 올려서 완전하게 식혀주시면 바삭바삭해질 거예요. 초코 쿠키도 마찬가지로 한 수저씩 종이 호일 위에 하나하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어프라이어에 170도 10분, 뒤집어서 5분 구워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쿠키가 완성돼요. 약간 겉이 울퉁불퉁하지만 그게 에어프라이어 쿠키의 매력입니다. 여기에 포장까지 한다면 선물해도 괜찮을 만한 쿠키예요. 저는 초코 쿠키를 우유에 같이 먹어봤는데요. 이렇게 쿠키를 우유에 담궈서 먹었더니 바삭한데 촉촉하고 아무튼 너무 맛있습니다. 쿠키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먹음직스럽죠? 생각보다 만들기는 어렵지 않은데 퀄리티 진짜 오져버리는 쿠키입니다. 여러분도 꼭 만들어보세요. 다음에도 쉽고 재밌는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유파!
안녕!